큰일이다, 큰일이. 어짜노? 참네. 어짜노 얘들을. 얘들을 어짜노 얘들을. 큰일이다, 큰일이야. 깜순이. 깜순이 엄마 양순이 17살. 깜순이 딸 7살. 10년 차이. 나이 10년 차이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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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살. 백설이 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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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 돼버리네. 돼지 밥 다 훔쳐먹어가지고 큰일이네. 오빠야 지금 나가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길 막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어째 오빠가 나가가 일을 하고 오겠노? 깜순아, 어쩌면 좋노? 그래 밖에 나가고 싶어. 아이고, 야, 왜하나 얘들은.